안녕하십니까, 왕서방입니다. 자, 오늘 날씨도 덥고 해가지고 아침 일찍 밀락동에 있는 회센터에 다녀왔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구매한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거 하나, 둘, 셋, 네 개. 자, 이 네 개는 뭘까요? 예, 맞습니다. 대광어입니다. 자, 3.5kg짜리 대광어를 포만 떠서 왔습니다. 자, 포 두께가, 오, 빵이 예술이죠. 그렇습니다. 자, 밑에 빨간색, 약간 빨간색 같은 균일적인 이 고기 이름은 뭘까요? 예, 지금 한창 맛있을 때가 있는 밀치입니다. 밀치. 자, 밀치고, 여기 이거는 새꼬시. 자, 봄 새꼬시가 요즘에 좀 빨리 나왔죠. 예, 지금 낚시 쪽에서도 엄청나게 지금 잘 잡히는 고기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이거는 아나고를 두 번 정도 분쇄기에 갈아서 만든 겁니다. 자, 아나고 같은 경우에는 콩가루랑 고추장이랑 비벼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. 자, 이쪽은 뭘까요? 예, 여러분 국민적 횟감 우럭입니다. 우럭은 서비스로 받아왔습니다. 이 모든 게 14만원. 뭐 그렇게 크게 비싼 건 아니지만 또 그렇게 또 안 비싼 건 아닙니다. 딱 뭐 적당하진 않은데 조금 우리 포항이랑 통영에 비해서는 부산 쪽이 좀 많이 비싼 편입니다. 한 30%, 20% 그런 체감 비용이 조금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런 5가지 종류에 대해서 한번 숙성 과정을 거치고 그 숙성된 고기들을 한번 시식하는 것 쪽으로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숙성 과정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